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가족 게임이라는데, 이게 꾸미는 게임이랑 가족 게임이랑 조금 똑같아요. 자, 제가 지금 놀이터에 있어요. 와, 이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짜잔, 자, 해보세요. 자, 자, 진짜 같아요. 자, 이렇게 올라가서 어, 이렇게 컨트롤 뭐야. 자, 그럼 다음 거를 봅시다. 자, 이번엔 제가 집에서 사볼 건데요. 제가 지금 여기 포인트가 있거든요. 잠깐만. 여기 포인트에 이게, 이게 돈이 없어가지고 내가 못 사, 이게. 어, 어, 와, 비싸, 이거. 나 사고 싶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제가 꾸민 건데요. 이거는 여기 강아지 밑에 여기 있습니다. 아주 조그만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꾸밀 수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을 등등 봐볼게요. 이거는 마술사가 하는 그거 아니야? 지팡이. 이거, 이거 하트. 이거 봉지. 이거 컴퓨터. 이거 융차. 이거 아기도 할 수 있나? 아기도, 어, 야, 아기도 할 수 있네. 어, 나는 약간, 나는 약간 아주 조그만. 근데 잘못될 수도 있다. 어, 왕형 때문에 음, 귀엽게 만들어야지. 옷은 할 수가 없어요, 아기는. 이거 누가 데려갈 수도 있겠는데, 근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도대체 뭐 할까? 귀엽, 약간 귀여운 거. 오, 얘 귀여워. <laughs> 귀여운데, 이거? 머리까지 해주면 피자 완성. 이거 아니야? 안 되겠다, 이거. 이 방법 써야겠구만. 저는 이런 코디를 좋아하거든요. 잠깐만. 이렇게 마스크 아니야. 아니, 언제 됐어, 이 수염은. 이 수염인데, 이거. 빼빼. 그리고 여기서, 어, 음, 이것들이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거. 없네. 그냥 이걸로 하자. 아이고, 이거.
저를 키워주실 분 어딨나요? 어, 들어가도 되나? 이거 도둑 <laughs> 여기. 띵동. 아무도 없나요? 띵동 없네. 나를 키워주실 분? 저기 무슨 하트가 있는데? 뭔 하트가 떠있어. 뭔 하트가 떠있어 저거. 여기 무슨 부부가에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딱 가보자. 오, 진짜네. 오, 하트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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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갑자기 왜 지금, 아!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그냥. 안녕하세요. 그냥 인사해볼 건데 왜, 왜 하트네. 오. 안녕하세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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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laughs> 알려주세요. 아. 아, 뭐야. <laughs> 머리 아파. 아, 밟지 마세요. 밟지 마세요. 밟지 마세요. 왜 아기를 밟으세요? 아기야, 같이 가. 같이 가, 임마. 같이 가. 같이 가. 아! 저를 키워주시게요? 왜 저를 유모차에? 키워줄 거예요? 어, <laughs> 뒤에, 뒤에 따라오고 있어. 으, 같이 가. <laughs> 자, 자, 저는 이 부부의 아기가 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부 좀, 어, 달콤한 것 아니야. 하나, 한국인 부부가 좀 좋은데, 약간 여기에 한국인이 없어서, 한국인 있으려나? 몰라, 이거. 몰라, 몰라. 으, 졸려요. 부부집 어디 있어요? 여기 집이에요, 여기. 여기 저한테, 여기 내려놓으지 마세요. 아! 문 닫으세요, 그냥. 문 닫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새아기입니다. 같이 왜요? 표정이 왜 그래? 잠깐만. 어, 내가 화났어. 내가 화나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지금 마스크가 좀 벗겨진 것 같은데요, 지금. 안녕하세요. 나가 나갈래, 그냥.
아, 도망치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나 빨간색 아니야, 이거. 어, 나는 노랑 부부다. 나는 빨간 부부. 저기요, 잠깐만. 야, 여기 갈 수 없어, 이거. 살려줘. 살려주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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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Hello. Hello. 아. 지그재그로 가고 있어? 야야, 살려줘. 살려주세요. 잠깐만. 여기 물로 갈 수 있어? 와! 뭐야, 왜 나 따라와? <laughs> 왜 나 따라와? 아기가 유행인가? 지금. 잠깐만! 아! 잠깐만요! 여기 점프를 할 수 없어. 더 안 좋은 점은, 잠깐만요, 저기, 같이 가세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나, 야! 살려주세요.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지금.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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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줘. 아니, 위에 뜰 수가 없다고, 이거. 이거 한 번쯤 어떻게 살려주세요. 아니, 머리 턱 맞추기 말고 살려주라니까요. 잠깐만. 어, 어, 같이 가요. 아, 살려줘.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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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잠깐만, 구조 좀 오세요. 살려주세요. 저기요, 잠깐만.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기요, 커플. 저기요, 잠깐만. 잠깐만, 커플. 보고 있지만 말고, 좀 나 좀 구해달라니까, 좀. 아니, 나 여기 있다고, 지금, 아이, 아이, 치사네. 어이없네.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아, 어, 밑으로 뜬다, 안 돼. 안 돼! 나는 그렇게 여기 물 귀신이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어, 음, 저 바꿀 수 있나? 어, 무서워.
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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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을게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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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라고요. 아, 어차피 죽을 밖에 없어. 재설정. 으, 어흑, 어흑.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